자, 우리 아크바레 두 번째 파트는 수면 운동입니다. Swan dive에서부터 toe touch, heel beat, swimming, and side bend까지 한번 가볼 거예요. 자, 양쪽 골반 장골뼈를 아크바레 제일 높은 곳에 두세요. 손바닥 가슴 앞쪽에 두셔서 호흡 마시면서 가슴이 바닥에 내려오면 발등 무릎을 쭉 뻗어서 본인이 올릴 수 있는 만큼 복부 힘, 허리 힘 내쉬면서 시선 사선 바라보세요. 하나, 마시면서 반동은 없습니다. 내쉬면서 길게 다시 마시고 배꼽을 등 쪽으로 끌어당겨서 발을 밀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셋, 마시고 넷, 다섯. 자, 배꼽 계속 끌어당기세요. Up, 여섯, 일곱, 여덟,
그리 쉽게 변할 것을
아홉,
말했어야죠.
열 이네요. 자, 우리 엎드려서 아기 자세 허리 한번 풀어주실게요. 자, 우리 swan dive는 허리 유연성과 함께 상하체 기립근 강화 동작입니다. 배꼽 등 쪽으로 꾹 끌어당겨서 복부에 힘이 풀리지 않도록 하신 다음 동작해 주셔야 된답니다. 2번 가볼까요? 자, 두 번째는 swimming에서부터 toe touch, heel beat까지 갈 거예요. 자, 폼 롤러를 세로로 깔아주신 다음, 자, 가슴이 살짝 가슴 아래 명치에서부터 이놈이 올라오도록 잡아주세요. 자, 힘드시면 아크바레를 잡아주셔도 되시고요. 이렇게 팔꿈치 내려오셔도 됩니다. 저는 아크바레를 잡고 갈 거예요. 발과 무릎을 뻗어서 잦은 물장구를 쳐볼 거예요. 30 갈 거예요. 짧은 동작에서는 본인의 호흡으로 들어갈 겁니다. 하나, 둘, 셋, 어깨 힘 푸시고, 넷, 배꼽 납작, 다섯, 여섯, 한참 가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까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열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물장구 계속, 아홉, 와우, 30. 잠깐 휴식. 와, 기립근 강화 힘들죠? 뒤태 라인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발가락 끝과 무릎을 계속 펼쳐서 swimming 30. 하나, 둘 하는 동안 우리 물장구를 한 두세 번 칠 수 있으시죠? 자, 호흡을 다시 가다듬었어요. 발끝에 앞꿈치와 뒤꿈치를 동시에 톡톡톡 터치할 건데 어떻게? 무릎 펴서. 아셨죠? 자, 그럼 다시 봤어요. 발끝 무릎을 붙이고, 앞꿈치 뒤꿈치 무릎 붙이시고 딱딱딱딱. 하나, 둘, 짧게 짧게, 셋, 넷, 다섯. 무릎이 펴야 되는 게 제일 포인트예요. 일곱, 여덟, 어깨 힘 풀고, 여덟, 아홉, 열, 아랫배 힘, 하나, 열하나, 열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 와. 자, 다리와 엉덩이 쪽 하체 기립근에 아주 아주 자극이 강하게 오네요. 내 뒤태 라인이 예뻐진다 생각하시고 후후후. 한 번 더. 이번에는 뒤꿈치 flex, 뒤꿈치만 붙이시고 무릎을 펴서 톡톡톡톡. 우와, 30. 자, 오, 요거 3번 마지막인데 요것도 쉽지가 않네요. 다리 쭉 뻗어서 뒤꿈치 flex, 무릎 붙이시고 시작. 하나, 둘, 셋, 계속 찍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골라요. 여덟, 아홉, 20, 열만 더. 하나, 둘, 쉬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오마야. 와. 허벅지 안쪽 허벅지, 엉덩이 뒤쪽. 자, 마지막 허리 요추까지. 와, 엄청난 자극. 뛰지도 않았는데 가슴이 엄청나게 뛰네요. 등을 둥그렇게 감아서. 와, 우리 오늘 아까 첫 번째 파트부터 지금 두 번째 파트 또 세 가지 동작이에요. Side bend 한번 가볼 건데요. 자, 이렇게 무릎 세워서 서시고 요 왼쪽 무릎 옆에 오른쪽 발끝을 뻗어냈습니다. 왼쪽 어깨에는 힘을 주지 마시고 오른쪽 사선 멀리 뻗었는데 그 다리도 같이 골반 높이만큼 뻗어주세요. 어깨 힘 없이 멀리 바라보시고 하나, 이제 또 옆구리예요. 둘, 셋, 배 쏙 집어넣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끝 내려주시고 자, 왼쪽 손끝 쭉 띄워주셔서 손에서부터 손까지 아주 멀리 사선입니다. 어깨는 내렸어요. 옷까지 시선 손끝. 하나, 둘, 셋, 넷, 힙 뒤로 안 빠지게. 여섯, 일곱, 여덟, 몸통 힘으로 버티는 겁니다. 아홉, 열. 오. 자, 뒷모습 한번 보실까요? 반대 다리 갑니다. 자, 무릎선 자세에서 오른쪽 무릎 옆에 엄지발가락, 오른손바닥은 아크바를 짚고 있지만 여기에 힘이 없습니다. 발끝 올라가고 시선 손끝 보내주셔서 힙 뒤로 안 빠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끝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손끝 사서 멀리 왼쪽 손끝 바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어깨 내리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파트까지. 자, 두 번째 파트는 후면 운동이셨어요. 조금 힘드셔도 이놈도 3세트.